2025년 삼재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를 위한 삼재 대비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삼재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를 위한 삼재 대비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삼재란 12년 주기로 찾아오는 운의 변화 시기로 특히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 삼재는 우리가 평소에 하지 않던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이 삼재를 어떻게 미리 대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삼재 시기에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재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대비 방법은 사업 정리의 필요성입니다. 삼재 시기에는 잘못된 일들이 드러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이미 진행 중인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신중하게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사업 확장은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에서 보셨나요? 삼재 시기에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다가 큰 손실을 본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런 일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매매와 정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삼재 시기에는 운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중요한 매매나 거래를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정리하고 불필요한 일들을 최소화하여 운이 막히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최근에 무언가 자꾸 꼬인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럴 때가 삼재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빠르게 정리하고 매매를 결정해야 합니다. 운을 뚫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부탁을 미리 하는 것입니다. 삼재 시기에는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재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부탁하고 필요한 도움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운이 좋을 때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재를 미리 준비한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분들은 미리 부탁하고 도움을 받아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확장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삼재 시기에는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사업을 확장하거나 큰 결정을 내리는 것을 자제하고 중반기 상황을 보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재 시기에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무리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2025년 삼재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를 위한 삼재 대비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삼재를 맞이하더라도 현명하게 준비하고 대처하면 큰 어려움 없이 잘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